2026년에 등장할 기아의 새로운 캠퍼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캠핑카 개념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단순히 차에서 숙박이 가능하다는 개념을 넘어서 이동과 생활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아웃도어 라이프를 제안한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다. 기아는 최근 SUV 시장에서 뛰어난 디자인과 기술력을 연이어 선보여왔고, 이번에는 캠퍼 시장까지 본격적으로 확장하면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자리 잡으려는 비전을 담았다. 특히 2026 기아 캠퍼는 공간 활용, 전동화 기술, 안전 시스템, 디지털 편의 기능 등을 종합적으로 업그레이드하며 가족 여행부터 익스트림 아웃도어 활동까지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차량이 될 것으로 주목받고 있다. 차량의 외관은 현재의 기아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더욱 단단하고 역동적인 실루엣으로 구성될 것이라 예상된다. 캠핑 시 주차 공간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차체 비율은 과도하게 커지지 않되 루프 공간과 후방 확장 모듈 등으로 내부 거주성을 극대화하는 구조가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LED 조명이 전면부와 측면부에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야간 캠핑 시에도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동시에 안전성을 높여준다. 탈부착 가능한 어닝 시스템과 다양한 액세서리 장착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어 사용자 취향에 따라 차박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다. 실내는 캠퍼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이 적용된다. 중앙부를 기준으로 좌우 공간을 다르게 활용할 수 있는 모듈형 설계를 통해 낮에는 라운지로 활용하고 밤에는 침실로 변환할 수 있다. 슬라이드식 침대 시스템은 안정적인 수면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접어두고 넓은 생활 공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개발된다. 수납 공간 또한 차량 곳곳에 숨겨진 서랍식 구조로 제공되어 캠핑 장비, 식기류, 의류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다. 냉장고, 인덕션이 포함된 미니 키친과 접이식 싱크대, 실내 샤워 부스까지 구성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는 완벽한 이동형 생활 공간을 제공한다. 전동화는 이번 모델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2026년 출시 모델로 예상되는 만큼 전기차 기반 캠퍼가 주력이며 대용량 배터리 시스템과 태양광 루프 패널을 통해 장시간 캠핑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도록 설계될 전망이다. 외부 전원 연결 없이도 조명과 냉난방, 조리기기 등 모든 장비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기존 내연기관 캠핑카와 확실한 차별성을 만든다. 또한 차량에 탑재된 지능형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배터리 사용량을 분석하고 최적화해 여행 중 전력 부족에 대한 불안감을 최소화한다.
디지털 기술 역시 한 단계 발전한다. 차량 내부 전체를 제어할 수 있는 터치 패널과 음성 인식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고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원격으로 조명, 온도, 전기 장치 상태 등을 제어할 수 있다. 증강현실 기반의 내비게이션은 오프로드나 캠핑 구역에서도 직관적인 길 안내를 제공하며 캠핑 목적지의 실시간 날씨, 주변 편의 시설 정보까지 공유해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준다. 스마트 보안 시스템은 외부 접근을 감지 알림을 보내고 필요시 차량을 자동 잠금하는 기능으로 야외에서의 안전을 보장한다. 주행 성능 또한 캠퍼의 기능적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업그레이드된다. 강력한 전기 모터를 기반으로 도심부터 고속도로, 비포장도로까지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된다. 차체 하부를 보호하는 skid plate, 지형에 따라 차량 높이를 자동 조절하는 서스펜션, 높은 토크를 활용한 견인 능력 등은 캠핑 트레일러나 레저 장비를 끌고 이동하는 사용자를 고려한 설계다. 주행 중 차량이 기울거나 미끄러지는 상황을 감지하면 즉시 제어 시스템이 개입하여 안정된 주행을 유지하고 긴 여행에서도 피로도를 줄여주는 진동 최소화 기술이 적용된다. 안전 기술은 기아가 가장 자신감을 보이는 분야 중 하나다. 차선 유지, 충돌 방지, 360도 파노라마 뷰 등 최근 고급 차량에서 제공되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캠퍼에서도 그대로 제공된다. 캠핑 환경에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감지하는 오프로드 전용 센서도 추가되어 야간이나 악천후에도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 많다는 점을 고려해 실내 소재는 친환경적이면서도 항균 기능을 갖춘 내장재로 마감하고 공기정화 시스템을 통해 실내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한다. 2026 기아 캠퍼는 단순히 자동차 제조사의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여행의 방식을 바꾸는 새로운 생활 문화의 시작으로 평가된다. 도시에서 일상적인 이동 수단으로 사용하다가도 주말이 되면 자연을 향해 떠나 캠핑을 즐기는 자유로운 삶의 상징이 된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전동화, 디지털화, 모듈화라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로 설계된 이 차량은 여행자들에게 더 넓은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누구든지 언제든지 원하는 곳으로 떠나 자신만의 공간에서 휴식과 모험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2026 기아 캠퍼는 미래 아웃도어 라이프의 기준이 될 준비를 마치고 있다.